이걸 만든 거예요? 대박이다.
근데 수근이 오빠가 거의 다 만들었어.
이거 뭐 가구 공장에서 뭐 사온 것 같은데?
아, 근데 거기 딱 냉장고 안에 들어가야 될 텐데. 할머니, 제가 뭘 가져왔을까요?
안녕하세요.
이거 뭐이대?
이거요, 신발장. 신발장, 저 냉장고 대신.
오메 오메.
맛있게 드셨어요?
아이고 오십니까?
예, 어제 그 돼지입니다.
아이고.
예, 예.
아이고 식사했어요?
아, 식사했죠.
네.
예, 다 했죠. 뭐가 문제야?
이걸 빼야 돼요.
야, 이거 어떻게 들어갔냐, 이거? 일단 이거 뭐야?
일단 뚜껑 이거 빼고.
이거 문짝인데 빼내야 돼.
고맙도록.
이거 뭐 짠 거야?
이거 수근이 오빠가 나랑 같이 했는데,
진짜? 이걸 만들었다고?
저 재서 제 사이즈 재서 했.
거의
리서치 다 하고?
네,
아, 이렇게 잘 만들 거면 나도 내일 모레 이사 가는데 하나 짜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이렇게 잘 만들 거면 이거 뭐 재활용한 거야, 어디? 아, 이거 낙서 있네.
아, 이거 우리 그린 거야.
아, 진짜 이거야?
이거 나하고 이거 수근.
그 누나예요?
이건 그림 다시 배워야겠네.
<laughs>
그림은 못 배웠다, 이 형이. 예능 천재인데 그림은 아주 그냥 꼬꼬마 수준이네.
제발. 들어가, 들어가.
이거 사이즈가 맞아야 돼.
됐다.
된다, 된다, 된다.
네네네.
어쩔까 이제 예 술이나 한잔 해야 될 건데.
<laughs> 아니에요.
네.
단골 좀 나눠.
드세요.
예, 가세요,
<laughs> 네.
예.
가세요.
예.
예,
<laughs>
좋은 밤 되세요.
예.
네. <laughs>
아, 내가 다 속이 불편하다, 야.
아, 와, 저 냉장고를 참.
아이고 참 깨끗고 좋네.
깨끗하죠? 신세 너무 많이 졌어요, 할머니.
아예 그런 소리 통 그런 소리.
<laughs>
그런 소리 너무나 우리한테 잘해줬는데 그런 소리 해야지.
저도 할머니랑 너무 재밌었어요. 네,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너무 잘해주셔가지고,
뭐 잘해줘, 잘해준 것도 없는데.
아유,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셨잖아요.
뭐 맛있는 거 있어?
우리 손님 사인만 해내봐. 금에 서운해 죽겠네, 나.
네, <laughs> 또 놀러 올게요, 여름에.
난 굉장히 휴가 받았고서, 예?
네네, 또 놀러 올게요.
그리고 전화 자주 해주고, 예?
네, 건강하세요.
<laughs> 우리 집에 귀신 나갔네, 귀신 나.
또 놀러 올게요. <laughs> 할아버지, 너무 감사하시네.
아유,
감사해요, 할아버지, 할머니.
아이고,
또 놀러 올게요.
어서, 예? 휴가
우리가요.
네,
받았고 와, 예?
우리가 좋구만은.
저 쉴게요.
또 와, 예?
<laughs>